불가피하다. 불가피해. 또 만났네요. 아까 전에 그분 또 만났네. 이분 또 만났네. 아까 전에. 예. 2680점. 가도록 하겠습니다. 본캐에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2680점 터졌습니다. 아까 전에 저랑 두 번 만났었죠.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파일럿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대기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락타이 나가솔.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대기 중. 나가솔. 사칼라타스. 날 활용해라. 이동 중. 사칼라타스. 칼라수스. 내가 돌아왔다. 복수를 위하여. 락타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입력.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날 활용해라. 내가 돌아왔다. 명령 대기 중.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갈라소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알았다. 이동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신호 수신 중. 신호 수신 중. 내가 필요한가?
내 목숨을 라이어에.
명령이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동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내가 필요한가?
전투가 날 부른다.
이동 중. 내가 돌아왔다. 날 활용해라. 나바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필요한가? 내가 돌아왔다. 내가 필요한가? 신호 수신 중. 송신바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입력. 날 활용해라. 신호 수신 중. 알았다. 나바술. 갈라소스. 신호 수신 중. 내가 돌아왔다. 날 활용해라. 내가 필요한가? 명령입력. 갈라소스. 신호 수신 중. 명령 대기 중. 사칼라스. 명령 대기 중. 송신바람. 날 활용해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신호 수신 중. 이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신호 수신 중. 날 활용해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대기 중. 명령입력. 날 활용해라. 내가 필요한가? 명령입력. 사칼라카스. 칼라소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신호 수신 중. 송신바람. 명령 대기 중. 송신바람. 명령입력. 내가 필요한가? 미소라. 신호 수신 중. 알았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사칼라카스. 이동 중. 나가수. 위하여. 명령입력. 이동 중. 위하여. 이동 중. 위하여. 송신바람. 이동 중. 내가 필요한가? 미소라. 이동 중. 내가 필요한가? 갈라소스. 이동 중. 나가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위하여. 이동 중. 이동 중. 실행 중. 미소라. 날 활용해라. 나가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송신바람. 나가수. 위하여. 날 활용해라.
에너 도크 어닝. 상당히 살떨리는 게임이었네요. 여러분 심리전을 조금 건 것 같아요. 예, 두 번째 게임 할 때 여기다 전진 9게이트를 했잖아요. 예, 그래서 살짝 심리전을 좀 건 것 같은데, 생더블. 전진 게이트만 9게이트 전진 게이트만 살짝 정찰하고 여기랑 여기만 살짝 정찰하고 땡더블이네요. 그죠? 예, 9게이트인 거 만약에 확인하면 여기다 2게이트 지으려고 하는 거고, 그죠? 요게 이제 선코어 맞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선코어 맞춤. 지금 요게 땡더블이.
이렇게 째버리면 선코어 상대로 되게 좋거든요. 예. 선코어 상대로. 제가 바로 가스통 취소했죠. 예. 이게 선코어를, 그러니까 코어를 짓고 따라가면 무조건 불리합니다. 무조건 불리해요. 멀티 차이 때문에 무조건 불리하기 때문에 zealot으로 찌르면서 결국은 멀티 이 차이를 좁히면서 나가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운영을 해야 돼. 어쩔 수 없이. 가스통 완성시키고 사이버 짓고 이렇게 가버리면 어차피 불리합니다. 불리해. 왜냐면 이제 포토 캐논을 짓고 막는 게 아니라서 이러면 많이 째지거든요, 진짜로. 예, 그래서 앞마당 자원 살짝 목핵에 살짝 만들었다가 들어가서 두 번째 zealot 기다리고 있고 엑스스 꺾고 그리고 이제 테크를 좀 더 빨리 타고 있는 거죠. 상대방 여러분 보세요. 예, 테크 빠르게 오잖아. 이게 forge를 안 짓고 포토 캐논 안 짓고 하는 거라서 지금 보시면 이게 운영이 된다니까. 보시면 이게 지금도 probe 한 마리 뺐죠. 요거 컨트롤 디테일하게 해줘가지고, 그죠? 예. Forge를 받고 게이트 forge나 게이트 forge로 이게 포토 캐논 박으면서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zealot photo 더블. 근데 이런 식으로 째면서 하는 토스한테는 상황이 유리한 게 유리한 게 아닌 게 되는 상황이 발생됩니다. 왜냐면 이게 two nexus에서 지금 probe를 돌리는 거라서 이게 따라잡혀요. 지금 상대가 지금 probe 더 많잖아요. 이미. 맞죠? 예. 이미 상대가 지금 저보다 probe 더 많고 이미 인구수도 더 많아요. 지금 이미. 지금. 맞죠? 예. 상대 저보다 probe 3마리 더 많잖아요. 인구수도 더 많잖아. 그래서 이거 지금 제가 운영으로 따라잡아야 되는 입장이에요. 예. 겉으로 봤을 때는 제가 뭐 zealot 쑤시면서 하니까 뭐 주도권도 뭐 잡고 있으니까 뭐 괜찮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죠. 따라가는 입장입니다. 제가 운영으로 따라가서 이겨야 되는 입장. 근데 이런 빌드를 할 수 있는 것은 상대가 이제 피지컬이나, 그죠? 예, 피지컬이랑 컨트롤 이런 거에 이제 자신이 있어서 이걸 할 수 있는 겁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그런 이 수준의 플레이는 아니에요. 상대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플레이가. 제가 제 입장에서, 예, 저의 입장에서 이제 조금 더 그나마 조금 이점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제가 사업을 좀 일찍 늘어났기 때문에 사업이 상대보다 조금 더 빠르다는 이점이 있죠. 그거를 이제 활용하려고 이제 쑤시러 가는 거고요. 쑤시면서 상대방 이제 체크를 하는 거예요. 다크인지 아닌지를 가늠을 하는 겁니다. 지금 사업 타임도 제가 체크를 하는 거고, 지금 살짝 봤을 때에, 그죠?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한 번 더 가서 잣됐네요. 맞죠? 예, 이거 지금, 그죠? 한 제가 두 번 정도 액션 취하고 뺐는데 들어가서 끝났습니다. 큰일 났어. 상대가 사업이 됐기 때문에 조심하고 있는 거죠. 저도 지금 조심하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예요. Probe로 싹 정찰하잖아. 아, 다크는 아니겠구나. 응? 다크는 아니겠구나라는 걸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상대 지금 게이트 째고 있죠. 5게이트까지.
저는 바로 옵저버 생략, 바로 셔틀 리버 준비 중이고요. 심리적인 부분에서는 제가 조금 뭐 유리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다크를 배제하는 거 이런 거. 왜냐하면 상대는 제가 다크인지 아닌지를 배제하기 힘든 상태예요. 지금 상태에서. 근데 저는 배제를 할 수가 있죠. Dragoon으로 체크했잖아, probe랑. 그죠? 바로 뺐습니다. 이때 이제 어느 정도의 확신을 가졌죠. 어떤 확신? 상대가 게이트 빨이구나. 상대는 지금 다크를 배제 안 하고 있잖아요. 그죠? 예. 상대는 다크를 배제를 할 수 없거든, 상대는. 그죠? 예. 바로 observer reaver. 요렇게 셔틀 observer reaver. 이 와중에 셔틀을 찍어놨네. 와, 좋네요. 너무 좋네요, 플레이. 저는 셔틀 옵리버네요. 예. 요게 이제 상대도 제 유닛을 보고, 상대도 제 유닛 숫자를 보고, 아, 요거 다크는 아닌 확률이 높다 싶어서 지금 셔틀 옵 리버를 지금 준비 중인 거예요. 거기다 셔틀 속업까지 찍어놨네요. 야, 5게이트. 저는 6게이트까지 째놨고요. 상대가 저도 인구수도 많아요. 인구수도 많고, 그리고 probe 숫자도 지금 더 많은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예. 그죠? 상대가 지금 시야를 지금 잡아놓고 있죠. 1차 언덕을 잡아놓고 있고. 이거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런 보시면 이런 거, 시야 밝혀놓고 있잖아요. 이런 거 혹시 모를 셔틀 이제 경로에다가 잡아놓은 건데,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옵저버도 뽑아가지고 먼저 보고 있는데, 지금 저는 이제 옵저버 이제 안 뽑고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냉정하게 이게 따지고 들면 상태가 더 좁습니다. 지금 상황이. 지금 저는 어떻게든 이거 셔틀 two reaver 타이밍 때 한번 승부를 보려고 하는 거예요. 최적화로. 근데 지금 상대가 옵저버도 있고 1차 언덕이 지금 잡고 있잖아. 그리고 셔틀 속업도 찍어놨단 말이야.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상대가 좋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컨트롤 싸움이었어요. 이때가. 이때 그냥 지면 그냥 끝납니다. 지거나 손해를 조금이라도 보면 끝나는 상황이에요. 이때 밀리면. 셔틀을 예를 들면 잡힌다거나 one reaver라도 잡힌다거나 이랬으면 끝나는 상황이거든 제가 사실 지금. 왜냐면 지금 옵저버는 보고 있기 때문에. 셔틀이 잡히거나 리버가 한 마리라도 잡히다거나 게임 끝나는 상황인데, 일단 지금 제가 컨트롤로 잘 견뎌냈죠 지금. 왜냐면 상대가 이제 셔틀 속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얘기가 좀 달라지거든요. 이게 언덕이 일단 지금 잡혀있고 이게 견제를 이런 식으로 와버리면 끝나거든요 게임이. 진짜로 이게 이 초싸움이에요. 초싸움. 지금 셔틀 속업 되잖아요. 여러분들 보세요. 예. 이게 지금 초싸움이 뭐냐면 일단 상당히 언덕을 지금 잡고 있기 때문에, 그죠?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셔틀이 지금 속업이 됐기 때문에 요게 이런 식으로 태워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지금 1초도 안 쉬고 최적화로 지금 들이대지 않아버리면 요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털어버린다고. 그럼 probe가 한 번만 틀리면 그냥 게임 끝나거든요 이게. 왜냐면 상대는 여기서 싸우는 척하고 언덕에서 싸우는 척하고 시간 벌다가 빼면 되거든. 빼고 이 리버랑 여기서 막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예.
왜냐? 상대 probe가 더 많잖아. probe가 48 말고 저는 40마리잖아요. 그 시간이 흐르면 상당히 더 좋단 말이에요. 그죠? 예, 근데 그 플레이를 못하게끔 제가 최대한 지금 타이트하게 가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그 플레이를 못하게 하려고. 예. 셔틀 1.4 미리 찍어놨죠, 이때 제가. 그러니까 그 플레이를 하지 못하도록 지금 최대한 지금 제가 지금 타이트하게 지금 들어간 거예요. 그죠? 그리고 셔틀 속업이 일단 된 걸 제가 확인한 이상 시간을 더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시간이 흐르면 제가 따라잡힐 여지가 되게 많기 때문에. 그죠? 예. 저도 이제 뒤늦게 셔틀 소금 찍고 있죠. 예. 그래서 제가 들어간 거예요. 공격적으로 진짜로. 맞죠? 예. 셔틀 리버 방금 공중에서 폭사했죠. 이거 무빙 좀 당겨가지고 이제 컨트롤 해주고 있죠. 요거 잡은 거 되게 컸죠. 방금 거. 이거. 내 마리 컨트롤 해가지고 옵저버 시야 밝혀놓고 1.4 뗀 거 되게 컸잖아. 이거 사실 이거 방금 이거 딴 거. 이렇게 되거든 지금. 요거 딴 게 되게 컸던 거예요 사실. 요게 딴 게. 맞죠? 예. 그래서 이 상황이 여러분들 이렇게 된 겁니다. 저도 이제 셔틀 소금을 찍어놨죠 이제. 상황이 이렇게 됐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게임에 여러 가지 많은 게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예. 여러 가지 엄청나게 그 서로 간의 어떤 심리전, 컨트롤 싸움, 그죠? 예. 판단력 싸움 이런 게 되게 많이 복잡 미묘하게 엄청나게 지금 설키고 설킨 거예요. 리플로 보시고 설명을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확실한 거는 훨씬까지는 모르겠고 상대가 저보다 더 이길 수 있는 플레이를 한 건 맞습니다. 방금 정확히. 그래서 아까 제가 상대가 저보다 한 수가 더 높다고 했던 거예요. 실력이. 상대는 이길 수 있는 확률, 그러니까 한 65% 방금 플레이 똑같은 상황이라 치면 65% 이길 수 있는 확률을 플레이를 한 거고 저는 35%의 플레이를 한 겁니다. 상대적으로 봤을 때. 그죠? 예, 제가 35% 이길 수 있는 정도의 어떤 상황인데 제가 이제 컨트롤이랑 어떤 가지 약간 그런 게 조금 방금은 좀 잘 돼가지고 이겨낸 겁니다. 쉽게 말하면 운이 좀 좋았다는 거죠. 방금 이긴 것도.